자, 들어가자. 와, 사람 봐. <laughs> 달려. 헬레나로부터 강인한 목걸이를 받아오세요. 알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마법석 써가지고 바로 갑시다. 활성화 주문서 좀 팔아주세요. <laughs> 와, 사람 봐. 나 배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오! 오피니아다. 나 실물 처음 보네. 와, 87 선콜. <laughs> 인기 더 내려요. 드디어 말을 하는구나. 님 DC 인사이드 하죠. <laughs> 자, 가자. 헤네시스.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레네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 제 분신을 쓰러뜨리고 검은 부적을 얻어 제게 가져오세요. 이 오른쪽 끝에 가면은 있어요. 차원의 문이라고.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아, 이미 누군가가 들어가 있다고? 아, 잠시만. 거기 누가 들어갔어. 다음은 나야. <laughs> 아, 또 레인저야? 어? 어, 됐다. 가자. 가자. 누구야? 나와! 히든 스트리트 빛나는 수정의 통로. 여긴 나가야 되나? 어딨어? 어, 헬레나다. 우와! 오, 센데? 야, 허에 걸려 점프를 못해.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어, 뭐야? 타로마시스 뭐야? 어? 아, 씨. 아, 씨. 죽어.
와, 미친. 몇 마리 소환하는 거야? 안됐다. 여기서 싸워. 이쪽으로. 와, 깼다, 씨. 아, 너무 빡세. 아, 헬레나님 왔습니다. 진짜 당신 너무 세요. 인정. 자, 강인한 목걸이 얻었고 이제 배를 타러 갑시다. <laughs> 저 왔습니다. 레네님. 3차 전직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헉! 야, 씨. 여기 이거 얼굴 1이구나. 헉. 지린다. 여기다. 자, 답안지 켜놓고 옆에 어둠의 크리스탈을 바쳐라. 물음에 답할 준비가 되었는가? 에? 주먹 펴고 일어서가 쓰고 있는 모자에 달린 깃털의 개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개. 잘 맞췄다. 오, 씨. 다음 문제. 마야가 자신의 병을 고치고 고도하다는 물건은 뭔가? 이상한 약. 오케이. 엘리니아에서 만날 수 없는 애. 로에. 나오는 몬스터. 이건 쉽지. 크린치말로. 상태 이상에 대한 설명. 허약. 틀린 줄 알았네. 와. 당신을 더욱 강한 궁수가 될 준비는 끝나셨나요? 네. 네. 저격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아씨, 아씨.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일단 올려. 와, 이게 안 되겠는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물약 사가야 돼. 생생내는 것 같아서. 에이씨.
아니야? 바닥에 뿌려? <laughs> 씨. 아, 여기 너무 까다로워. 나 죽숲 처음 오는데. 그러니까 님들 그 포션 사러 가야 될 때 마돌 주면서 열어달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어씨, 나 식은땀 나네. 근데 110 priest 실화냐? 아, 오케이. 심 지금 끝나가니까 저분 돌아오실 때. 지금! 지금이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나씩 깨닫는 거지. 경험치 뭐야? 존나 잘 본다. 지금 62,000 시작. 잠시만, 채팅 칠 시간 없어요. 잠시만요. 레벨 대단해요. 와우. 저 처음 봤어요. 축하드려요. 고맙대요. 고맙대. 이러면 친해진 거죠? 그러고 보니까 저 심 안 받고 있는데요? <laughs> 아, 잠시만. 아, 개바쁘다. 아, 잠깐만, 심 받고 다시 직접 할게. 네, 시작. 74,000. 74,000 시작입니다. 심 체크 꼭 해야 돼요. 젠 밀리면 안 되고요. 아, 전사의 물약. 그렇지. 여기서 3명을 한 번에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나 심 받아야 되는데? 지금이야! 이제 좀 긴장이 풀렸어요. 나 방금 진짜 땀 범벅임, 지금. 아. 나 5분 지났네. 74,000이었죠? 74,000. 56,000 먹었는데요? 야, 개쩐다. 56,000. 뭐, 말이야, 이게? 열차 지나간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gasps> 와우, 이분 샤이닝 레이로 잡으시는구나. 샤이닝 레이로 온콤 나는데요? 죄송한데, 뚜기님, 저 못 읽겠어요. 채팅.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학고라. 아, 심도 놓쳤잖아요. 봐봐. <laughs> 아, 근데 경험치 오르는 속도 보니까 왜 돈을 주는지 이해는 돼요. 납득은 돼. 82까지 죽숲에서 돈 주고 설거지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아니, 오히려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사실. 오케이, 야, 레벨업 했어. Strafe.
오! 이거지. 오! 야! <laughs> 나도 이제 저격수. 근데 좀비들 죽는 소리가 약간 좀 그 대중들이 안타까워하는 소리인데요. <laughs> 끝났다. 여기 쫑났어요. 18초 남았으니까 최대한 활용해.